우리 대표님께서 오늘 식사도 마련했고 흑장탕 13만 원짜리 하나씩 다 드리고 우리 대표님 박수로 인사 청하겠습니다.
감사합니다. 식사 맛있게 드시고요. 네, 오늘 여기 모신 어르신들은 고양동 동일아파트 3단지 어르신들 있죠.
잠깐 좀 들으세요.
박수 한번 주세요. 네, 저 뒤에 계신 어르신들은 저 지역 가장동 어르신들인데, 아까도 제가 그 말씀을 드렸어요.
어르신 뒤에 박수!
그 고양동 동일아파트 3단지 어르신들, 우리 한우천국 15년 전에 저 산속에서 할 때 한 달에 한 번씩 그 생일 잔치를 하셨을 때 제가 봉고차로 이렇게 운행을 해드렸어요. 그 차들이 다 그때 그래가지고 어느 날 손님이 너무 많이 오는 거예요. 한우천국 전국에 소문이 나서. 그래서 어르신들을 못 모시게 됐어요. 그 제가 한 달에 한 번을 어디입니까? 경로당으로 제가 배달을 해드리면 안 되겠습니까? 제가 그 역으로 그렇게까지 마음 표현을 했는데 지금 안타깝게도 그때 뵙던 어르신들이 많이 안 보이셔요. 그래서 더 늦으면 안 되겠다. 사실 코로나가 끝나고 이 동네 위주로 이렇게 하다가 그래도 우리가 고향동에서 멀어졌잖아요. 이쪽 이사 오는 바람에. 그래서 뜸했는데 첫 번째는 아니고 두 번째로 이렇게 모셨어요. 우리 3단지 어르신들을 위주로 맛있게 드시고 정말 오래오래 건강하게 사세요. 우리 조영구 씨가 방금 말씀하셨듯이 단순히 음식을 만들어서 파는 그 장사 개념의 식당을 떠나서 하다 보니까 건강, 맛도 있지만 건강에 좋은 게 뭘까 하다가 흑장탕을 개발했어요. 3년. 만 3년 이거를 개발해서 오늘도 아까 전화를 받고 어제도 받았는데 이거 약장사 아닙니다. 정말 암 환자들이 이게 고쳐지고 그 몸이 불편한 분들이 회복하는 이런 걸 보면서 아, 멈추면 안 되겠다. 내 모든 가루가 돼서 이 흑장탕을 많은 분들에게 이거를 좀 알려서 그 불편하신 분들이 그 좀 도움이 됐으면 좋겠다라는 의미에서 이걸 만들었고, 이따 가실 때 꼭 이거 한 박스씩 드릴 테니까 드시고 주변에 정말 그 좀 몸이 그 피로하시다든가 그 좀 저기 하신 분들, 회복이 필요하신 분들한테는 바로 이게 효과가 옵니다. 느껴집니다. 그래서 꼭 드시고 맛있게 드시고 오늘 그 또 이렇게 김정열 형님 10년 전에도 이렇게 재능교부 해주시고 또 우리 조영구 씨, 이병철 씨, 김민교 씨, 이분들이 돈 주고도 못 모시는 분들이에요. 그런데 자기 기름, 자기 경비 떼가지고 10시부터 와서.
아니, 돈 주면 와요. 돈 주면.
아이고, 그래도 순서대로 돈을 많이 좀 들어가요. 오늘 돈 1원짜리 하나도 안 받고 우리 어르신들 이렇게 즐겁게 해드리려고 왔어요. 큰 박수 한번 좀 주세요. 네. 흑장탕은 정말 돈이 아니고 제가 그런 의미에서 개발해서 멈출 수가 없고 텔레비도 나오고 그 지난 2월 4일 날 GS 홈쇼핑에 나가서 이게 완전히 완판이 됐어요. 어제 동아일보 신문에도 나왔어요.
어르신, 흑장탕 두 박스에 39만 6천 원이에요.
그 다음에 여기 이분은 우리 흑장탕 메인 모델이에요. 모델. 팔딱팔딱해요. 나이가 한갑 62세예요. 한갑이 넘었어요. 예, 전북급이고 이제 다 그렇게 식구인데 잠깐만 드시고 이거 진심으로 우리 어르신들 또 오늘 하루 좀 즐거운 시간 됐으면 좋겠습니다.
예. 근데
맛있게 드시고 즐거운 시간 되십시오. 감사합니다. 아, 그리고 한 말씀만 더 드릴게요. 한 말씀만 더 드릴게요. 저 10년 전에, 십몇 년 전에 우리 회장님께서 저에게 그 감사패를 주셨어요. 그리고 고양시장 나가러 출마하면은 고양시 노인회에서 다 밀어주겠다고 정말 그러셨는데 저는 제 본업에 충실하겠습니다. 대신 그 지금 현재 그 도의원으로 있는 그 명재성 의원 있어요. 아시죠? 그분이 오늘 저 어르신들한테 인사하기로 오시기로 했는데 지금 국회에 그 시상식을 하러 갔어요. 저는 그분을 도울 거예요. 저하고 코드가 맞고 어르신들 지역에 맞는 어떤 정책을 편다는 걸 교감을 했기 때문에 그 나중에 꼭 한번 인사 한번 드릴 거고요. 또 하나는 이 장갑을 또 행복나눔, 연예인 행복나눔에서 이렇게 또 기부를 하셨어요. 이거 엄청 좋아요. 이따 가실 때 이거 전국적으로 드릴 거고 이거에 대한 설명은 우리 또 이병철 씨가 잠깐 할 겁니다.
35,000원씩이에요. 백화점에서.
저는 여기서 인사말 가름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
자, 여러분 잠깐만요. 흑장탕이 30포가 들었어요. 하루에 하나씩 먹으면 30일을 먹을 수 있는 요 한 박스씩 이따 다 드릴 테니까 받아가셔서 건강 좀 지키시고 오래오래 사시기 바랍니다. 알았죠? 그리고 이거만 드리는 게 아니고 또 뭐 드리죠?
장갑 여기.